제가 이제 2024년도 일반 산업 전망 유망업종, 여기 이제 제가 이제 하나은행의 하나금융경영연구소에서 나온 리포트를 보고 간단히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 자, 일단 뭐 저보다는 아무래도 공신력이 있죠. 예, 누가? 하나은행의 하나금융경영연구소가. 자, 2024년 일반 산업 전망, 변화의 트리거. 첫 번째는 중국, 그 다음에 환경, 기술, 이런 부분들이 있다. 얼마 전에 나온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거 뭐 완벽하게 이해하기보다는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 일단 기본적으로는 자, 포스트 코로나. 덩치는 커졌지만 체력은 약화되었다. 지금 딱 그런 분위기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코로나19 이후에 중소기업과 서비스업을 중심으로 기업의 자산과 매출이 크게 증가했지만 영업이익률과 이자 보상 배율이 하락하는 등 수익성과 건전성 지표는 악화되었다. 그런 이야기고요. 일단 뭐 코로나 전후 주요 재무지표 비교를 해보면, 자, 기본적으로 이제 코로나 이전, 예, 그다음에 코로나 이후 뭐 자산 증가율, 대기업 증가했고 중소기업 증가했고 다 증가했는데 뭐가 감소했냐 봤더니 여기 이제 제조업하고 서비스업의 이자 보상 배율 조금 감소했고요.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제 그런 부분들. 나머지는 뭐 그렇게 감소한 부분은 없었다. 그래서 자산 증가율은 정보 서비스나 2차 전지 등으로, 그다음에 매출액 증가율은 오히려 정유, 2차 전지 해운으로, 영업이익률은 반도체, 정보 서비스 해운으로, 또 이자 보상 배율도 반도체나 정비 서비스 이런 걸로 되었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자, 중요한 건 이제 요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는 어쨌거나 과거보다는 미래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제 미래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자. 자, 2024년 전망 및 장기 방향성 그냥 간단하게 정리합니다, 여러분. 그죠? 자, 일단 장기 트리거 포인트. 예. 자, 소재 부품, 디지털, 운송, 소비재, 부동산. 자, 일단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어쨌거나 둘 다 증가하는 것. 예, 2차 전지, 2차 전지. 안정적 수주 잔고 바탕으로 양호한 외형 성장 속 수익성 개선 예상이 되고 있다. 네, 기술적인 측면 언급이 없고요. 반면에 이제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모두 이렇게 되었다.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뒤에서 중요한 내용들이 언급이 됩니다. 자, 산업 지형도 변화는 여러분들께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자, 산업 지형도의 변화, 산업 지형도의 변화, 디지털 산업군의 확장 및 세분화, 자동차의 디지털 제품군 이동, 부동산 인프라 산업군의 발전, 친환경 산업군의 생성인데, 여기 보면 이제 앞으로 어떤 것들이 점점 확대될 거냐라고 하는 점이 있는 건데, 여기 이제 확대가 중요하죠. 축소나 유지보다는. 그래서 2차 전지 일단, 반도체, 자동차 조선, 통신, 정보서비스, 데이터, 물류센터, 이런 분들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중에서도 이제 어떤 것들이 중요한 건가는 뒤에서 또 언급이 됩니다, 여러분. 예. 그러니까 가급적 내가 어떤 주식을 살 거다 그러면 어떤 산업군 자체가 축소되는 것보다는 확대되는 것 위주로, 그죠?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해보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여러분. 예, 그냥 간단하게. 자, 기술. 산업 전반에 스며든 디지털 솔루션. 다양한 산업에서 AI, IoT, VR 등을 바탕으로 한 디지털 기술을 통해서 생산성 향상 및 신규 비즈니스 모델 개발한다. 또 노동력 부족 해소 및 친환경, 고효율을 위해 로보틱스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팩토리 적용을 확대한다. 예, 이런 부분 중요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여기 보시면 뭐가 중요하냐? 인공지능 및 머신 러닝, 그다음에 IoT 기반 smart factory, robotics 기술 및 자동화 기술, 그다음에 3D printing, VR, AR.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좀 중장기로 산다면 섹터는 이런 섹터가 제일 좋다는 거죠, 여러분. 그죠? AI, IoT, smart factory, robotics, 그다음에 3D printing, VR, AR, 메타버스 뭐 이런 것들 여러분, 그죠? 예, 이런 부분들을 좀 여러분들이 좀 잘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다. 자, 다음은 주요 산업 전망. 요거는 그냥 간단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게 중요하죠, 여러분. 예, 이런 게 좀 중요한데. 자, 산업 경기 사이클. 이게 보면 이제 핑크색이 2023년도고, 이를테면 청록색이 2024년도예요. 그러면 철강 같은 경우에는 침체에서 회복. 그 다음에 정유가 회복에서 안정. 반도체하고 디스플레이가 침체에서 이제 회복으로. 조선은 회복에서 활황까지 간다. 그러니까 지금 요 선으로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좀 좋아 보이는 것은 조선. 그 다음에 반도체하고 디스플레이, 정유. 이런 것들이 좀 좋아 보인다는 게 기본적으로. 반면에 활황이었다가 둔화가 되는 것들은 좀 조심해야 되겠죠. 그게 뭐예요? 예, 2차 전지. 예, 2차 전지. 그래서 2차 전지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지금 자동차가 현대차하고 기아차가 와 3분기 실적 엄청 좋게 나왔잖아요, 여러분. 그러나 이제 내년도에는 조금 둔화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언급이 있고, 이렇게 놓고 본다면 어쨌거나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되는 섹터는 아무래도 2차 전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다음에 자동차 이런 섹터는 조금 조심하자. 그런 부분을 좀 언급을 좀 드리는 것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그래서 주요 산업 지표가 있어요. 일단 자, 매출액 증가율 2022년, 2023년, 지금 2024년 예상치를 놓고 보면 지금 가장 매력적인 건 반도체예요, 여러분. 반도체가 매출액 증가율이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25였다가 내년도 플러스 28%. 어우, 너무 좋죠, 여러분. 그죠? 예, 반도체가 탑이에요. 디스플레이도 좋죠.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16.7에다가 플러스 12. 일단 이 두 개에다가 정유. 근데 정유는 관련주가 별로 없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어 보이고, 그 다음에 해운. 예, 해운도 사실 많이 없죠. 그래서 사실 내년도 가장 좋은 산업 중에 하나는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반도체 디스플레이. 그러다 보면 정보 서비스도 좋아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요 세 개의 섹터가 일단 직관적으로는 가장 좋아 보이는 섹터네요. 그죠? 반도체, 디스플레이, 정보 서비스. 반면에 그러면 뭐가 좀 별로냐라고 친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일단 석유화학이 좋지 않네요. 그죠? 마이너스 1까지 내려가는 거고, 2차 전지 같은 경우에도 매출액 증가율이 67%였다가 올해 25%였다가 내년도에는 이 10%로 떨어지는 거니까 상당히 좀 뭐랄까 추세도 꺾이고 볼륨도 꺾이는 그런 형국이다라고 하는 점. 자동차도 마찬가지죠. 그죠? 15, 17, 7점이니까. 그래서 2차 전지하고 자동차가 내년도에 좀 안 좋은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참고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